금방 가버렸네. 둔이야, 물 좀 먹고 가라니까. 다시 물 좀 먹고 가 가시나. 어이 또리 엄마, 아니 똘망이 엄마, 실례만 하지 말고 가는 길에 길에다 네가 싸는 거 아니지? 어이구 발 시려. 둔이야, 따뜻한 물 먹고 가. 따뜻한 물. 응? 삼순이랑 여기서 잤대. 코난, 우리 어이, 얼른 밥 먹어, 얼른 밥 먹어. 어, 우리 크림이 잘 잤어? 오메 오메. 가시네. 그냥 물도 안 먹고 가보네. 가는 길에 물 있나? 하기사 꼬랑참 큰 놈 있지만은. 네? 오메 어떡해. 신발이 붙어버렸어. 그새 얼어갖고. 따뜻한 물 주니라고 물 조금 묻혔더니 또 누가 피 나오네. 띠롱이? 거울공주 집 차지했네. 응? 너 기다리다 어저께 안 와서 들어갔는데, 아이고 커튼 다 진 집 모처럼 들어갔네. 맨날 여가 있더만. 다른 집은 누가 이용도 아니여. 우리 거울공주는 커튼 없는 데서만 자고 꼭 그 집이 지 집이구만. 다른 데는 다 비어있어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인데 어찌됐든 이 방 안에만 개수로는 열 개다. 오늘 또 빈집 에게서 사료하고 집 하나 만들어 놓노. 박스 갖다 줘야지. 너희들만으로 스티로포 집은 아니야. 우미 어찌까 발 또 붙었네. 다행히 안 붙었네. 저 거포 어찌까. 삼순아, 너 여기서 잤어? 너도 눌러 살래? 이 따뜻한 물 먹으면 이뻐. 크림이 완전히 저 코난이랑 단풍이랑 저그 순돌이 밑에 집에서 사나봐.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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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응, 우리 순돌이는 여가 있고 지금 계시구만.
여기서 애들 있는데 안 보여. 저거 누가 한 양반 있는 것 같긴 한데 내 눈이 그런가. 저기 고양이 저거 치즈 색깔하고 저거 뭐시기 담요가 똑같아가지고. 왜 그러고 있어? 얼른 밥 먹어. 따뜻 물부터 먹어. 먹고 움직여. 코난 너는 어디서 잤어? 응? 너도 저기 저기 저 순돌이 집 밑에서 잤나? 통통이는 또 어디서 금방 나왔지? 순간 이동하니 너희들? 얼른 밥 먹어. 발 시려서 들어가야 되겠다. 좀 푹해서 양발도 안 신었더니 허벌나게 춥다. 야, 옷도 안 걸쳤더니 목도리 하고 양발 신고 둘러치고 그러고 나와야 된대. 새벽 다섯 시에는 순돌이 화장실 한번 나간가 바깥에 나가고 코난 혼자 앉아있던데 지금은 일곱 시 못 됐는데 이러고 깜깜해.